안녕하세요. 대박나라운세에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사 년생 말띠분들의 갑진년 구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력 생년월을 기준으로 한 운세입니다. 벌써 구월이네요. 이번 달도 행운이 따르기를 바랍니다. 행복은 자신의 운명을 알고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고 오늘을 기뻐하면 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구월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입니다. 여기저기서 즐거운 소식이 들려오고 외부의 기운도 매우 좋습니다. 경쟁에서도 행운이 따르기 때문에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으며 자신의 능력이 널리 알려지게 됩니다. 위치가 확고해지니 더욱 열심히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많은 즐거운 일들이 찾아올 것이니 노력하면 무엇이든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시간을 잘 관리하여 의미 없는 곳에 낭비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가만히 있어도 주변 사람들이 도와주어 예상치 못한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상하관계가 두루 화목해지고 당신이 중심에 있으니 대인관계가 원만해지는 시기입니다. 원하는 것을 주변 사람들을 통해 이루게 되어 큰 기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미 관계를 맺고 있는 연인들은 상대방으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고 그로 인해 고마움을 느끼는 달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찾는 사람들은 조금 더 노력이 필요하지만 매력적인 상대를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전 관리에서도 직관과 판단이 매우 정확한 달입니다. 수익 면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은 좋은 소식을 들을 것입니다. 자산이 증가하는 시기이니 재정 관련 결정을 스스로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일과 활동 영역이 함께 발전하는 시기이므로 매우 분주할 것입니다. 시간 관리를 잘하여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거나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달입니다. 크게 나쁜 소식이 들려오는 달은 아니지만 기대했던 만큼의 좋은 소식은 아닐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오는 기운은 무난한 편입니다. 책임이 증가하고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지는 시기입니다. 지위가 상승하며 당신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포상과 관련된 일이라면 기대해도 좋습니다. 운이 좋은 달이니 최선을 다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수익의 흐름은 노력 이상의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재정을 관리하는 분들은 손실보다는 수익의 기회가 더 많아지는 시기를 잘 활용하세요. 작은 행운이 지속적으로 따르는 시기이므로 세부적인 일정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재정적인 판단이 매우 정확한 달이니 중요한 결정은 자신의 직감을 믿고 실행하세요. 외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감정적으로 큰 변화가 일어날 시기라 설레는 상대가 나타날 것입니다. 연인들 사이에서는 더욱 매력적인 상대가 등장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우연한 만남이 인연으로 발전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솔로라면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나면 적극적으로 다가가세요. 이 시기에는 당신의 매력이 돋보일 것이며 상대방도 충분히 당신에게 끌릴 것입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체 컨디션이 점점 좋아지는 달입니다. 외부 활동이 많아도 피로가 덜 느껴질 것입니다. 특별히 신경 쓸 문제는 없으며 감정 상태도 안정적입니다. 소화 기능이 원활하고 두통 같은 증상도 없을 것입니다. 그동안 몸이 불편했던 분들도 이번 달에는 컨디션이 좋아질 것입니다. 가벼운 운동과 충분한 수면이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서류나 문서, 지위나 위치와 관련된 일에서 긍정적인 일이 생기는 달입니다. 거래나 매매 계약에서 특히 운이 좋습니다. 이번 달 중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은 사 일, 십칠 일, 이십육 일, 삼십 일입니다. 운세와 상관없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은 사 일, 십 일, 십육 일, 이십이 일, 이십팔 일입니다. 반면 중요한 결정을 피해야 할 날은 삼 일, 십오 일, 이십칠 일이며 일 일, 십일 일, 십이 일, 이십오 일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참고하세요. 전반적으로 좋은 달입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적합한 날은 사 일, 십칠 일, 이십육 일, 삼십 일입니다. 문서나 계약, 취업이나 면접에 좋은 날은 이십칠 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사 일, 오 일, 십사 일, 이십구 일이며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사 일, 오 일, 육 일, 십사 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십칠 일, 이십일 일, 이십육 일, 이십구 일입니다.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이 좋은 날은 오일, 육일, 십사일, 이십구일이니 참고하세요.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은 사일, 십일, 십육일, 이십이일, 이십팔일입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날은 삼일, 십오일, 이십칠일이며 그 외에도 일일, 십일일, 십이일, 이십오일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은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은 시기입니다. 몇 가지 주의할 날들만 조심하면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있는 오행소품들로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주의해야 하는 날은 삼일, 십오일, 이십칠일이며 그 외에는 일일, 십일일, 십이일, 이십오일이 있습니다. 목재 소품을 가까이 두거나 나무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살아있는 나무를 자주 만지거나 가꾸면 좋은 기운을 받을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빨강이며 숫자는 삼과 오를 참고하세요. 올해는 추석이 일찍 찾아옵니다. 구월 중순이 추석입니다. 음력 팔월 보름인 추석은 가을의 중심에 해당하며 연중 가장 중요한 명절입니다. 가을 달빛이 가장 아름다운 밤이니 추석날에는 밖에 나가 소원을 빌어보세요. 큰 행운이 추석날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추석날 진심으로 기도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 이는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입니다. 구월은 풍요로운 달입니다. 예로부터 풍성한 수확에 감사하는 시기이며 조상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달입니다. 또한 가족과 친척들과 이 풍요로움을 나누는 달이기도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해 안부를 묻거나 간단한 추석 인사를 나누세요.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한 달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혼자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과 행복을 느끼며 인생의 의미를 찾습니다. 너무 가까이 있어 그 소중함을 잊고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랑한다, 고맙다, 이런 말을 아낌없이 표현하세요. 한 번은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하다 보면 어렵지 않게 됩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기준을 낮추면 행복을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면 끝이 없지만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복은 쉽게 찾아옵니다. 구월은 마음이 풍요로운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잘 살아낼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오십사 년생 말띠분들의 갑진년 양력 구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건강 잘 챙기고 복 많이 받는 구월 보내십시오. 원하는 소원 하나씩 댓글로 적어주시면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